이것은 하늘도 알고 땅도 알고 사람도 알고 국민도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님, 시간 관계상 바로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빨리 삼 개월 안에 재선거를 선포하십시오. 사일구가 왜 일어났습니까? 이게 삼일오 부정선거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그때 부정선거는 이승만 대통령은 단독 후보기 때문에 사실은 책임이 없어요. 부통령 선거 이기붕, 요놈이 지가 부통령 돼가지고 이승만 나이가 그때 구십 살이 가까워지니까 빨리 죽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지가 대통령 이어받으려고 이기붕이가 조작 선거를 하다가 결국은 자기 몸에서 나온 친아들 이강석한테 권총으로 엄마 박마리아로부터 완전히 가족이 몰살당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하시는 바람에 또 이기붕 씨가 자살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일공화국의 정부에 이 공간이 생겼습니다.
어,
그래서 제일 순위 권한대행이 누구냐? 허정 외무부 장관이 첫 번째 권한대행자이기 때문에 허정 씨가 그 잠정적으로 과도 정부를 운영하면서 새로운 정부에게 정권을 이양해야 되기 때문에
음, 음.
또 헌법을 만들고 총선거를 실시해서 팔월 달에 장면 정부에게 권한을 넘기게 되는 것입니다.
자, 작년 정부가 정부를 운영 잘했으면 박정희가 오일육 혁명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의 군사 정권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설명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천구백육십 년도의 대한민국의 상황은, 장면 정부 때의 상황은 대한민국은 무질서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주화의 요구가 있다고 해서 그 당시에 두 가지의 그 어려움이 있었는데, 하나는 대한민국에 데모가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대한민국 정부는 진정한 정부라고 보기 어려운 무정부 상태였던 것이 그 당시에 어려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장면 정부는 하도 데모를 많이 하니까 데모 규제법을 만들어서 정부를 안정시키려고 노력했지만 그 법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또 하나의 어려움은 그 당시 천구백육십 년 팔월 십오일 날 김일성이가 팔월 십오일 경축사에서 대한민국, 대한민국과 북한이 하나의 연방, 연방제로 통일을 하자라는 그 연방제 안을 제시하는 거 제시했죠.
그게 언제라고요?
천구백육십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하는 말이 남한과 북한이 통일된 국가를 만들게 되면 이름을 고려 연방공화국으로 하자라고 해서 음.
네. 음.
김일성의 연방제안을 보통 고려 연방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거보다 더 무서운 거는 뭐냐? 국가가 질서가 완전히 무너졌어. 그러니까 동네에서 주먹 센 놈이 왕이요. 주먹 센 놈이 이쁜 여자 다 차지하는 거야. 주먹 센 놈이요 가게 다 털어가지고 하는 거야. 국가 자체 기능이 무너졌다 이 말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그때 바로 <clears throat> 장면 정부 그때 하고 지금 쟤들이 백구십이 석을 했는데 국회에서 열자마자 이틀 사이에 하는 걸 보면 그때 장면 정부나 오늘날 국회하고 어느 게 더 심각해요?
예.
어느 게 더 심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천구백육십 년도와 비교해 본다면 지금 대한민국은 경제 대국으로서 상당히 부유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차이가 있지만, 그러나 대한민국 자체가 종북 세력들이 백구십이 명이 국회를 장악하면서 대한민국 자체를 북한에 넘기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그러니까 박정희 소장 별 두 개가 나타나서 어차피 나라는 끝났다 이거야.
네네.
이게 북한으로 넘어가게 생길 수밖에 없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판 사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박정희가 오일육 혁명을 일으켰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지가 대통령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나라가 이미 끝난 거야, 끝난 거. 첫째 혁명 공약이 뭐냐? 반공을 제일의 뭐라고? 국시로. 이 말이 뭔 말이냐 이거야. 나라가 북한한테 먹히게 생겼다고 바로 그거야. 그래서 혁명 공약 제일 호가 반공을 제일호 국시로 삼는다 이렇게 말한 거야. 이해돼요? 두 번째는 뭐냐? 국가도 개인도 혼자 살 수 없어. 여러 나라끼리 합해서 살아야 돼. 박정희는 이걸 알기 때문에 유엔을 준수하며 세계 여러 나라들과 연대하여 진행하겠다. 이것이 두 번째로 들어가 있다 이 말이야. 이해됐어요? 구악을 일소하며. 아니 법이 있어야지. 법이 법이 없어. 힘 있는 놈이 다 왕이요. 그럼 돼 안 돼? 인도 다음이요. 인도 다음. 인도가 오십칠 불이고 우리가 오십팔 불이요. 오십팔 불. 지엔피가 지금 우리는 지엔피 얼마요? 삼만 불, 삼만 불. 얼마라고?
그러니까 이건 나라라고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민생고를 신속히 해결하겠다 이거야. 이게 박정희의 신념이요, 신념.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하여 세워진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마지막으로요. 박정희 혁명 없었으면 오늘 대한민국 존재해요?
당연히 존재하기, 존재할 수 없죠, 목사님.
없어요?
예.
확실해요?
존립 자체가 유지될 수가 없었습니다, 상황이.
헌법학자가 거짓말하면 안 돼.
아, 물론이죠.
예.
예.
확실해요?
저는 예컨대 군의 정치적 개입을 제가 상당히 싫어하고 반대하는 사람이지만 박정희 대통령의 결단은 정말로 대한민국을 살린 결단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것이고, 박정희 대통령의 조국을 살리기 위한 결단은요, 박정희 대통령 개인의 생각이라기보다도 당시에 모든 국민이 원했던 조국을 구하는 국민의 생각을 대신해 준 것이 바로 박정희의 결단이다, 저는 이렇게 확신하고 있고요.
예. 어. 음, 음, 음.
또 국민들의 마음을 읽고서 바로 세우겠다고 하는 결단을 내린 것이 박정희의 결단으로 저는 믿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박정희의 결단이 없었다면 대한민국은 정말 평탄한 길을 걷지 못했을 것이다, 이라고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이승만이가 세웠고 박정희가 일으킨 나라라고. 여기에 지금 이승만 혜택 안 본 사람 손 들어봐. 이승만이 없으면 나라 자체가 건국이 안 되는 거예요. 박정희 혜택 안 본 사람 손 들어봐. 없지? 이 국민의힘 정당이 세상의 당헌 당규에 사진도 하나 이승만과 박정희 사진도 안 걸어. 그러니까 대한민국에는 정당 같은 정당이 없는 거예요. 차라리 더불어민주당은 김대중 사진이라도 걸어놓지. 어? 그러니까 나라 끝났다 이거야. 우리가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세워야 된다 이거야.
아멘.
마지막 보세요. 이런 사람이 혁명을 하는 거야. 박정희의 각오를 보시라고. 박정희가 오일육 혁명을 일으킬 때 제일 가까이서 도왔던 사람이 김종필이요. 김종필. 김종필 들어봤죠? 들어봤죠? 김종필 이 총리가 아 그때 이제 박정희하고 군사혁명을 일으키러 새벽에 나가면서 잠을 자고 있는 박홍역 여사한테 이렇게 말을 했어. 나는 오늘 나가면 인생 끝이다. 죽는다 이거야. 혁명은 이런 각오로 하는 거야. 좋은 남자 만나서 한 세상 잘 살다 오너라. 김종필이가 한 말이요. 어디서 나왔어? 조선일보 일면 톱에 김종필 돌아가시기 전에 회고록에 조선일보에서 보도한 거야. 좋은 남자 만나서 한 세상 잘 살다 오너라. 이거는 뭐야? 혁명 나가면 자기는 살겠다는 거야, 죽겠다는 거야?
포항제철의 신하 박태준 알아요? 이 사람도 육군사관학교 나왔어. 나왔는데 박정희가 이렇게 말한 거야. 박태준한테 자네는 혁명동지에서 이름을 뺐다 이거야. 눈물 나는 얘기야. 왜 뺐냐? 첫째, 내가 혁명을 실패하여 재판을 받아 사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면 그럼 박정희는 죽겠다는 거야, 살겠다는 거야. 두 번째, 왜 이름을 뺐느냐? 이 이름 뺀 이유가 나와 있어요. 왜 뺐냐 하면은 바로 내가 혁명을 실패하면 북한이 공격할 것이다 이거야. 그러면 지휘관이 하나는 있어야 되니까 너를 혁명동지에서 뺐다 이거야. 같이 사형 안 당하게 해주려고. 그 다음에 보세요. 개인적인 사정. 내가 자네 이름을 왜 뺐냐 하면 그래도 박정희가 뭐라 그러냐 이렇게 말한 거야. 나는 이제 군사재판에 넘어가서 사형 선고를 받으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면 나의 처자식 육영수 여사, 박근혜 대통령, 그 다음에 박근영, 박지만 세 명의 가족을 자네한테 맡기려고 내가 자네는 사형 안 당하도록 이름을 뺐다 이거예요. 이걸 통하여 무엇을 읽어내느냐? 박정희의 오일육 혁명의 각오, 정신, 자세, 여기서 딱 나타나는 거야. 이런 정신으로 혁명을 했기 때문에 성공을 했고, 그리고 박정희가 바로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존재시켰던 혁명의 영웅이 됐다 이거야. 그런데 문재인 지난주에 뭐라 그런지 알아? 이렇게 말했어. 내가 오 년 동안 이루어 놓은 것을 윤석열이가 한순간에 다 무너뜨렸다 그랬어. 국민들을 체면을 걸라 그러는 거야. 그러면 한번 따져봐. 지가 오 년 동안 이루어 놓은 게 뭐야? 뭐냐고? 연방제 통일밖에 없잖아. 그래 안 그래? 내가 시간 없어서 이거 설명을 제대로 못 하는데요. 이거는 트럼프도 사기쳤고 김정은까지도 사기쳤어요. 어떻게 하냐? 김정은한테 가서 이렇게 말한 거야. 미국이 핵무기를 그대로 가지고 있어도 경제적으로 도와주려 그러니까 트럼프를 만나지 않겠나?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어, 그럼 만나지. 핵무기 그대로 있어도 만난다 하니까. 그 다음에 트럼프한테 가서 뭐라 그러냐? 북한이 핵무기를 폐기한다고 했으니까 만날래요? 그러니까 만난다 그러지 트럼프가. 그래가지고 싱가포르에서 딱 붙여놨더니 서로가 말이 다른 거야. 오 분 안에 깨졌어. 오 분 안에. 지가 오 년 동안 이루어 놨다는 것도 했는데 독일의 메르켈 총리를 만나서, 뚱뚱한 여자 알죠? 목사딸. 목사딸 알아 몰라? 메르켈. 회담을 하는데 이렇게 말한 거야. 저기 국제사회가 북한이 핵무기를 폐기하기 전에 먼저 돈을 다 걷어가지고 돈을 걷어가지고 먼저 북한을 감동시킨 뒤에, 감동시킨 뒤에 김정은이가 스스로 핵무기를 폐기하게 하자. 이런 짓을 한 것이 오 년 동안 지가 쌓아놨다는 거야. 근데 윤석열이가 한 방에 무너뜨리다 이거요. 우리가 그동안 어떻게 해서 살아와서 대한민국이 됐다는 걸 깨달으라 이 말이야. 깨달으라.